오늘도 최 씨는 배달을 시작한다.
아유, 씨. 이놈의 동네는 공사를, 씨. 뭐야, 못 나가는 거야? 뭐야. 못 나가네.
하필 돌려나간 곳도 공사 중.
운도 지질이 없다.
아, 좀, 누가 좀, 길 좀 막아줘.
아침부터 기분이 언짢은 최 씨다.
아무도 날 아는 척 안 해줘. 그래도 오늘 평일 오전이지만 콜이 바로 들어왔어요. 이거는 거의 기적에 가깝다. 오늘 십오만 원 벌어보자! 쿠팡 사 제이. 네, 수고하세요.
배달을 마친 후 기분이 좋은 콜이 들어왔다.
사 점 사 킬로그램짜리 콜 두 개. 이거 얼마 줄라나? 그래도 한 만 천 원, 만 이천 원은 나와야 되는데, 두 개.
꿈은 항상 오지게 크다.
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비상 깜빡이 켜고 있으면 씨발 무슨 이거 왕이요? 어? 모든 게 용서되는 게?
갑자기 빈정상의 아재로 변한 최씨.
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 뭐 비상 깜빡이 켜고 있으면 다 용서되는 거야? 뭐야?
이 새끼 생각보다 속이 좁다.
어? 번호판이 내 생일인데? 럭키 비키인가 오늘? 오늘 뭔가 좀 되는 날 같은데? 시작하자마자 콜도 주고 바로 이어서 장거리 콜 주고 오늘 뭔가 잘 풀리는 느낌?
감정의 변화가 드라마틱 시네마틱하다.
각각 다른 두 집 식당 픽업해서 한 군데 배달입니다. 한 건물의 배달. 개꿀이죠? 알유에프. 아, 여기 오래 걸리겠는데? 아, 언제 나올라나? 지금 조리 예정 시간이 십이 분이 지났거든요. 점심에 주문이 밀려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이 십삼 분이 지났어요. 기다리면 나오겠죠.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기약 없이 마냥 기다리는 게 사실 이게 답답하거든요. 뭐 사장님도 이유가 있겠죠. 소통을 안 하시는 이유가 있겠죠. 그러니까 말 섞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, 되게. 가서 한번 물어볼까? 뭐 마냥 십 분, 이십 분 기다릴 수 없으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주문 확인을 위해 들어간 가게에선
적막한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.
저기 일하시는 분들 표정이 안 좋아서 괜히 물어보기가 좀 그래.
갑자기 자신감이 떨어진 배달원 최씨.
아, 근데 사장님들도 기사들이 이렇게 와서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, 지금 라이더 여섯 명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포장 열심히 하고 계신데 계속 한 명씩 한 명씩 물어보면은 조금 짜증나기도 할 거예요.
자기 위로로 딸치는 최 씨였다.
조금만 더 기다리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, 나왔네. 다행히.
수고하세요. 점심시간이었나? 너무 바빠가지고 냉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어떤 배달원분 좀 젊은 친구가 와서 좀 기다리다가 진짜 화가 났나 봐. 짜증났나 봐. 그 냉면집 홀에 손님이 진짜로 꽉꽉 차 있어서 막 거의 백 명 가까이 있었어요. 엄청 큰 집이었는데 손님이 꽉꽉 차 있는데 배달원이 막 욕하는 거야. 막 씨발 왜 이렇게 안 나와? 이 젖 같은 막, 막 이지랄하면서 저 옆에 있었는데 사람 이제 손님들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. 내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막 나 쳐다보고 그러고 나가더라고. 저 너무 놀랐어요. 기다리는 시간도 사실 돈이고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아요. 저도. 그거를 그냥 거기서 욕 시원하게 하고 가시더라고. 아, 저런 사람도 있구나. 난 무서워서 그렇게 못하는데 꿈속에서나 그렇게 시원하게 욕받고 나갈 수 있을까? 저는 절대 못합니다. 이 세계의 배달원이었던 나는 그렇게 식당에 <laughs> 큰 소리치고 나갈 수 있을까?
이 새낀 십덕이었다.
쿠팡이요. 수고하세요.
어디선가 들리는 구급차 소리에 최 씨는 주변을 돌아보며 확인을 하고 있다. 센스 있게 자리를 피해주는 최 씨.
와, 정말 정말 급한가 보다. 그래도 제 센스 보셨죠? 제 뒤쪽으로 바로 올 것 같으니까 중간에 끼어들어서 싹 해서 진로 방해 안 하는 거 존나 카리스마 있죠?
그의 잘난 척하는 소리가 존나게 듣기 싫다.
이게 바로 타고난 운전 센스라는 겁니다. <laughs> 그 드라마 중증 외상센터에서도 나왔잖아요. 그 응급 외상 환자가 자기의 가족이 될 수도 있다. 내 자신이 될 수도 있고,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, 내 친구가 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적으로 앰뷸런스는 비켜주는 게 정답이다.
당연한 소리를 입구녕으로 싸지르고 있다.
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 네.
갑자기 최 씨를 부르는 직원.
어, 어, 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잠시 설레었던 그다.
귀여워. 정지선을 지킵시다. 정지선을 지키자고? 내 친구, 옛날 여자친구가 정지선이었는데 내가 왜 지켜야지? 내가 왜 지켜야 되지? 친구, 옛 여자친구를?
미친놈은 매가 약이라던데.
어, 여기 맞지?
최 씨는 오랫동안
그래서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
유튜브 촬영을 깜빡하곤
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
일에 열중하는 척했다.
수고하세요. 네? 아, 예, 아차산 매운 떡볶이. 네, 비, 빌라 이름은 안 나오는데? 네.
이거 맞죠?
네, 맞아요. 네, 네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 완전 개꿀이죠? 한, 한 이백 미터 더 가야 되는데 손님이 어떻게 배달 현황 보고 계시다가 어떻게 전주 알고 딱 말 걸어가지고 받아가셨어요. 개꿀. 이런 경우가 종종 있긴 한데 이 정도로 멀리서 전달해 본 적은 처음입니다, 진짜. 나만 개꿀이지. 나는 좋지. Thank you지. 감사하지. 맛있게 드시길 바랄게요. 더 맛있게.
기분이 좋은 그는 꼴값을 떨고 있다.
또 아차산 매운 떡볶이가 또 들어왔네? 제발, 제발 좀 돈 좀 벌고 싶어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 네. 아우, 날씨 더워지니까, 아우, 너무 목 탄다. 큰일 났다. 수고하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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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만 오천 원만 더 하자. 지금 일곱 시니까 여덟 시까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만 더 하자.
배달 일은 항상 쉽지가 않다.
수고하세요. 어우, 어우, 눈뽕. 어우, 안 보여. 어우, 씨. 어우, 어우, 방금 내 뒤에 따라오던 차가 거의 박을 듯이 달려와가지고, 와, 살짝 쫄았네. 내 앞에서 급정거하긴 했는데 내 뒤 박을까봐, 어우, 갑자기 식은땀 확 났습니다. 이게 오토바이는 뒤에서 그냥 들이받아버리면 그냥 허리 이렇게 활처럼 젖혀지고 그냥 큰일 나는 거예요. 와. 쿠팡이요. 예. 쿠팡 일 티 사요. 어, 아니네. 아, 뭐 그럴 수 있어.
빈정이 상했다.
어? 그럴 수 있지. 음, 내가 먼저 왔지만 내 음식이 더 늦게 나올 수도 있지. 최대한 이해해보려 노력합니다, 저는. 네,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다음 음식 픽업지가 이 점 삼 킬로미터야. 와, 음식 두 개 픽업하고 세 번째 음식 픽업지가 이 점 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. 이제 배터리도 거의 다 닳았을 것 같으니 저는 이거 배달하고 삼십 분 정도만 더 일하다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세요. 나 이러다 손가락 빨고 굶어 죽겠어, 진짜. 아무튼 내일 봐요. 뿅!